안녕하세요. 굿드라이브 박재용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2025 벤츠 GLE 450 4matic 차량의 프로모션 할인 적용 리스 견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 하는데요. 4월 차량 가격 인상으로 현재 기준 1억 3,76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며 프로모션 할인 1,100만원 적용 리스 견적이에요. 리스 기간 60개월, 약정거리 연 2만 킬로, 60개월 기준 10만 킬로이며 취득세 포함이며 자동차세는 불포함 조건입니다. 초기 비용을 보증금으로 2천만원 설정 시 발생하는 월 리스료는 147만 6,900원입니다. 초기 비용을 선수금으로 2천만원 설정하는 경우에는 월 리스료가 118만 2,700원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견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나 추가로 안내받고자 하는 견적이 있으신 경우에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제 명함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거나 카톡 또는 견적문의 상담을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연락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